자, 그리고 영상 하나 올리는 것도 침투부는 대충 하는 게 아니라,
딱히 막 엄청나게 계산적이지도 않아요. 제 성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못해요.
예.
근데 다만 뭘 좋아할까라는 생각은 꾸준히 하는 거죠. 예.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상업 유튜버라는 이 어떤 상업 땡튜버라는 이제 그 프레임이 씌워진 거는 소인배가 한 분 있거든요, 주변에.
주팔 작가.
예, 소인배라고 계속했더니 심술나서 저도 하나 씌우고 싶어서 <laughs> 자기 이제 소인배라고 이제 좀 씌워지니까 저도 하나 씌우고 싶어가지고 가까스로 만든 게 이거예요.
예.
상업 땡튜버. 예.
비교가 안 되네요. 데미지에 있어서.
근데 이것도 제가 먼저 했어요, 옛날에.
아, 상업 작가.
상업 작가라고 제가, 예, 돈만 밝힌다고. 그래서 제가 뿌린 씨앗이니까 뭐 겸허히 받아들이겠습니다. <laughs>
예. 아무튼 배텐 이제 동시간대 1위를 몇 년째 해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침착맨이 보기에 배텐의 어떤 그 강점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그 뭐죠? 케냐의 세렝게티 뭐 그런 건가요? 뭐죠?
예.
그 초원? 거기에 있는 그 웅덩이 같다.
웅덩이 같다. 어떤 느낌일까요?
너무 게스트가 안 바뀐다.
아, 고여있다.
이게 강점이다. 오히려 얼핏 보면 좀 썩어 있는 것 같죠. <laughs> 하지만 그 웅덩이가 하마도 살고 하거든요.
예.
그래서 하마 그 배설물하고 해가지고 미생물이
배설물.
엄청 그 번식을 해가지고 거기 그 안에 되게 활발하게 이게 시스템이 돌아간대요.
아하. 아, 고인물이라는 것은 이제 사실상 미세한 그 생명체들이 잔뜩 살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생명체로서는 풍성한 것이다.
그렇죠. 풍성하고 이게 오히려 막 이게 안 돌아가는 웅덩이도 있거든요. 그거는 그냥 물이 썩어버리는데 잘 돌아가는 웅덩이들이 있어요. 그 웅덩이가 아닌가.
아, 잘 돌아가는 고인물, 배설물이 잔뜩 들어있고 미생물도 잔뜩 있고 그러다 보니까 활발한 생명 활동과 circle of life 이런 것들이 벌어져서 그야말로 세렝게티 생명의 원천,
잔뜩 들어. 아, 근데 이게 되게 독특하다.
배설물의 텐.
배설물의 텐 같이 다른 채널은, 아니, 다른 코너, 아니, 다른 프로그램은 안 하니까.
예예.
보통 이제 게스트가 바뀌고 하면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잖아요.
세균이 이제 뭐 좋은 세균도 있고, 예.
좋은 세균도 있고 나쁜 세균도 있고, 그죠. 세균이 다 죽으면은 그죠, 안 되잖아요.
그렇죠.
몸에 있는 이것도 다 뭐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자, 아무튼 세렝게티의 웅덩이 같은 느낌. 사실 그게 어떻게 보면은 그 다큐 보신 분들 알겠지만 생명의 원천이에요, 진짜.
예, 그렇습니다.
온갖 맹수들, 초식동물 모두가 그 물 근처에 모여서 목을 축이고, 그러다가 이제 악어한테 잡혀 끌려 들어가고, 그러다가 악어는 또 이제 하마한테 두동강 나고, 예.
열도 식히고, 그렇죠. 밟히고 막. 예.
그리고 그래도 또 누우 때는 거기를 또 건너려고 하고, 이런 다양한
아, 리그 오브 그 게임 있죠?
만세 게임.
예.
예.
그 게임에 보면은 이제 용 같은 거예요. 용둥지 같은 거. 거기로 강제 이벤트가 막 벌어져요. 사람들을 모아서. 그 동물들을 거기로 모아서 강제 이벤트를 자꾸 발생시킵니다.
예. 아하, 알겠습니다. 아, 포장이 됐나요?
네, 잘 된 것 같습니다.
채팅창에 방송계의 역병이라고 하신 분 있는데.
저요?
예.
아, 좋은 거죠.
아, 예. 여기. 예.
좋은 거죠.
알겠습니다.